창세기 1장 1절의 말씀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약속했듯이 오늘은 성경 말씀에 빗대겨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좀 증거하려고 합니다. 제가 법을 전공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법적인 조항들을 일일이 들이대면서 제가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 차별금지법이 우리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얼마나 폐해가 심각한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리려고 제가 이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들어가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인간에게 있어서 이 패러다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생각하는 사고의 틀이라고 우리가 규정 지을 수 있죠. 패러다임이 어떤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은 저마다 삶을 살아가는 패턴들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흔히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이념이죠. 이념. 이 이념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다 패러다임을 통해서 이데올로기가 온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모든 나름대로의 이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이 페이스, 믿음의 가치가 이념의 가치보다 상회한다고 생각하는, 제가 볼 땐 진짜 그리스도인들이죠. 이 사람들. 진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오늘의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제가 늘 제자훈련을 하면서나 우리 교회에서는 제가 목사로, 일개 목사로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세상을 바라볼 때 이 이데올로기의 관점으로 보지 마시고, 그거를 볼 수 없다는 건 아니고 그걸 완벽하게 배제할 수는 없어요. 우리들에게 패러다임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믿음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 믿음의 관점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규정을 짓는 거죠. 여러분, 이 차별금지법이라는 거, 정확히는 이 포괄적이라는 말을 더 집어넣어야 돼요. 이게 2007년도 노무현 정부 때 처음에 발의됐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발의된 다 reject됐는데 이번에 이게 국회에 발의가 이게 받아들여진 거예요. 그전에는 이 법사위에서 완전히 다 reject이 됐어요. 캔슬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법사위 통과해가지고 정식적인 안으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더 그러는 거예요. 차별금지법이 참 좋은 법이에요. 다 좋은 법인데 이 독소 조항이 이게 너무너무나 너무너무나 이게 우리 기독교의 앞으로 그리고 기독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큰 폐해를 주는 독소 조항이 들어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거 제가 그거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법에 보면요, 11조 1항에 이 차별금지법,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안을 이게 낸 사람들, 그 정의당 특별히 위주로 해서 낸 사람들이 법조항을 드는 게 뭐냐면 11조 1항이에요. 제가 적어왔어요. 그 11조 1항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모든 국민은 법 앞에서 평등하다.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이것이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법 조항이에요. 이게 하나 이 사람들의 mother law죠. 모법이에요. 여기에서 이걸 창출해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여기 보면 모든 국민은 법 앞에서 평등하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평등을 이 사람들은 이 독소조항 안에서는 잘못 해석하는 거예요. 장애인, 남녀, 그 외 등등 이런 것들은 너무너무나 100% 일치하고 다 동의하는 바예요. 그런데 이 성적 지향에서는 문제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역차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필연적으로 역차별이 생겨요. 이거는 이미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킨 서구 유럽이나 미국에서 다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좀 아까 제가 그 영상을 잠깐 보여드린 거는 지극히 빙산의 일각밖에 되지 않는 그 영상을 보여드린 거고 역차별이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평등이라고 하는 것은요. 평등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이 상하지 않거나 다른 사람들의 인권을 침해하지 않는 상태에서의 평등이죠. Equality라고 하는 말은 나나 너나 서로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는 선에서의 평등을 얘기하는 거지, 헌법의 조항에서 다른 사람들의 인권을 침해하면서 평등을 주장하는 것 자체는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이미 우리나라는 동성애 사람들을 처벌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동성애 사람들에 대해서 차별합니까? 안 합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에서 동성애 사람들 예배당 오지 말라 그럽니까? 더 오라 그럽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동성애 사람들에 대해서 가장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그걸 하셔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죠. 그거 하지 말라 그러니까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주변으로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교회가 동성애에 반대하는 가장 앞장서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동성애를 반대하죠. 왜냐, 그게 죄악이니까. 죄라고 얘기하니까 그 사람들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들어와서 예배, 교회 안에서 그 상처를 치유받고 그게 질병이기 때문에 질병을 치유, 그 욕구기 때문에 성적 취향이기 때문에 그것이 죄라고 하는 것을 성서적 관점에서 가르치고 올바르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는 게 교회거든요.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지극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들 도와주는 기관 교회밖에 없습니다. 이유 때문에 이미 다 권익을 보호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사람들 병 들면은요, 유일무이하게 우리나라에서 전체 다 대주는 병이 에이즈예요. 에이즈. 에이즈가 뭐 부모에게 물려받아가고 된 사람들 너무나 이게 진짜 언럭한 거죠. 불행한 거죠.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에이즈 환자가 늘어나고 이 성적 지향에 대해서 이 homosexual들이 늘어나는 비율이 엄청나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2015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국민 세금이 7조 원이 들어갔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 아까워하질 않아요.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왜 거기에 우리 국민 세금이 들어가야 됩니까? 막말로 걔네들 재미보다 그런 거 아닙니까? 지네들 쾌락하려고 하다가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내는 세금을 거기다 쓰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 그거 얘기하면 지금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미개인이라고 생각하고 트렌디하지 못하고 생각하고 꼴통 보수라고 생각한다든지 저거 기독교인 아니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래요? 왜 역차별을 합니까? 이미 그들은 엄청나게 많은 권익을 다 보장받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일례로 이런 거예요. 어떤 폐해가 생기냐면요. 강단에서 제가 오늘같이 호모섹슈얼들은 이건 죄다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저분이 저를 고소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는요, 법에 무죄 추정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이 확정 판결을 받기 전에는 그 사람이 살인을 해갖고 잡혀갔어도 살인한 것에 대해서 혐의가 확실하게 인정되지 않는 한은 무죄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무죄 추정을 가지고 그 사람에 대해서 법원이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살인이라고 누가 이제 내가 봤다고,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죽이는 거 내가 봤다고, 누구 죽이는 거 내가 봤다고, 누가 이제 이렇게 증인이 있잖아요. 그래도 법은 그 사람이 무죄라고 생각하고 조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를 고소를 하잖아요. 그러면 유죄가 돼요. 내가 그 자리에서. 그래서 내가 무죄임을 밝혀야 돼. 내가. 이거 완전히 거꾸로 되는 거예요. 내가 무죄임을 못 밝히면 2019년도에 통과되지 않은 그 법안에 보면, 차별금지법안에 보면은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돼. 나는. 그 내가 무죄라고 하는 것을 밝혀내지 못해요. 나는 전혀 의도한 바가 아니거든. 호모섹슈얼들에 대해서 내가 뭐 이렇게 비판적으로 얘기하려고 한 것도 아닌데 마음이 좀 불편하다 그래가지고 저분이 나를 수하잖아요. 고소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저분의 마음 불편한 것에 대해서 불편하지 않도록 내가 증명해내지 못하면 나는요, 쇠고랑 차고 들어가든지 벌금 내야 돼요. 건 건마다 그렇게 해요. 그러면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강단에서 저게 죄인데 내가 기독교적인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기독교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신앙인인데 호모섹션은 죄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을 못하면 제가 목사입니까? 교회가 왜 존재합니까? 이 세상에 빛으로 존재해야 되는데
아멘.
빛으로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유럽 교회가 다 망한 겁니다. 영국이 그 법 제정될 때에 거기에도 호모섹슈얼이 0.1%밖에 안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법을 나왔을 때 차별, 아이 그거 별거 아니야. 나중에 뭐 괜히 이렇게 생각하다 그냥 우리식으로 하면 국회의사당에서 국회의장이 땅땅땅 때리는 순간부터 이 영국 교회가 완전히 망한 거예요. 아무 소리를 못합니다. 그게 죄악이라는 소리도 못하고 여기에서 무슨 또 문제가 발생하냐면 나가서 전도도 못해요. 성적 지향하고 전도하는 거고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 되지만요. 이게 독소조항이라는 게 이게 브랜치로 점점점 누룩처럼 이게 번져나갑니다. 그 법제정이 다 됨으로 말미암아 거기 보면은 종교적 성적 취향이라는 말이지만 그 앞에 차별하지 말라는 법 안에서 종교 가지고 차별을 하면 안 돼. 그 안에 전도하지 못하는 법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독소조항으로. 이런 것들이 다 통과가 되면 그 차별금지법이 모법으로 통과되면은 우리는 그 어느 누구에게도 전도하지 못하고요. 유튜브, SNS 이런데 예수 증거하다가 걸리면은요, 바로 여러분 다 고소고발 당해가지고 다 여러분 처벌받아요.
여러분 보면은요, 이 공공의 선의 가치라는 게 뭡니까? 우리들의 사회적 통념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사회적 통념을 가족으로 우리가 한번 좁혀서 생각해 봅시다. 가족. 가족이라는 게 뭐예요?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고 사랑을 통해서 자녀가 있잖아요. 물론 요즘에는 일부러 안 낳는 사람도 있고 어떤 이유인지 밝혀지지 않는 질병 때문에 못 낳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고 살아생전에 있든 돌아가셨든 엄마 아버지가 있고 삼촌이 있고 삼촌의 성이 뭐예요?
남자,
남자잖아요. 이모의 성이 뭡니까?
여자.
여자잖아요. 이런 게 공공의 가치고 공공의 선이에요. 그런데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공공의 선과 공공의 가치가 무너지는 겁니다. 왜냐? 한 남자와 한 남자가 결혼을 했네? 분명히 남자와 여자가 있어요. 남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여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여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생리학적으로는 아기를 못 낳죠. 그러니까 입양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들이든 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아이가 조금 크면서 보니까 여기도 남자고 여기도 남자인데 이 남자가 아버지라고 그러고 이 남자가 엄마래. 그러면 얘가 이게 성장하면서 공공의 가치, 사회적 통념, 이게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나중에 그 엄마 쪽, 남자인데 엄마의 남동생 보고 이모라 그래야 되는데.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세요? 사회적 통념이 공공의 가치와 선이 다 깨지는 거라고. 이런 법을 우리가 제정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아니, 세상을 살아가면서 제가 오늘 본문을 읽었지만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또 다른 그의 성이 있으면 다른 걸 만드셨겠죠. 왜 한 남자와 한 여자를 만들었냐는 말이에요. 원어에 보면 이쉬, 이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한 남자가 있고 한 여성이 있는 거야. 남성과 여성이 사랑을 나누어서 자녀를 출산하는 게 우리 가족의 기본적인 공동의 선이에요. 근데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성적 지향이라는 이유 때문에 그런 게 다 파괴되는 겁니다. 또 학교에 가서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 학교에 가면 우리 아이들이 절대적으로 이 호모섹슈얼에 대해서 나쁜 소리 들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적으로 좋은 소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거를 정상적인 거로 알고 정상적이라고 얘기하는 게 정상적이죠. 정상적인 거를 비정상되게 만들면 정상적인 게 비정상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기독교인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데올로기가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데올로기 다 존중해요. 저도 마땅히 존중받아야 되고 여러분 다 존중해요. 저는 그거 가지고 뭐라 그러지 않아요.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면 그 이데올로기 위에 믿음이 저는 있어야 된다. 그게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해요. 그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차별금지법을 보니 그 안에 엄청난 이 독소 조항이 있는 거예요. 이게 통과되는 순간에 기본적으로 교회가 엄청나게 피해를 입을 뿐만 아니라 교회의 존폐 여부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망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불 지르고 간다는 게 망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잠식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념적으로 잠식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게 절대로 이 법을 반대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앨리스 A. 베일리라고 하는 분이에요. 이 영국 여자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거 저기 인터넷 찾아 들어가면 다 보입니다. 얼굴도 멀쩡하게 생긴 여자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사탄교 숭배자인데, 사탄교 그동안 사탄교가 다 있어요. 이미 전 세계에 퍼져 있거든요. 공식적으로. 그 사탄교 숭배자 중에 1인자라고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탄교 중에서는 신과 같은 존재, 이 사람. 하나의 바울 같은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쓴 책이 10가지 플랜이라는 책을 썼어요. 제가 이 책을 막 찾았는데 못 찾아가지고 이 제목만 제가 찾았는데 10가지 플랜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70년, 72년 정도 전에 쓰여진 책이에요. 여기에 10가지 플랜, 이 사탄교 숭배자가 한 게 소름 끼칠 정도로 지금 다 이루어지고 있어요. 제가 소개하고 마치려고. 다 일일이 쓸 수는 없고 제가 말로 썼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첫째는 교육 시스템에서 하나님과 기도를 제거하라. 두 번째, 아동들에 대한, 아이들이죠. 아동들에 대한 부모의 권위를 축소시켜라. 두 번째. 세 번째, 기독교적 가정을 파괴해라. 파괴하라. 이게 세 번째 계명이에요. 여기다 부연 설명을 많이 해야 되는 제가 줄여서 합니다. 네 번째로는 영어로 프리 섹스. 이거 프리 섹스 사회를 만들어라.
그래서 이 낙태 허용 같은 게 막 되는 거예요. 이미 다 돼요. 천주교 국가 몇 개 국가 빼놓고 다 하고 낙태 다 허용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결혼관 자체를 깨는 거예요. 깨버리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이혼을 쉽게 하고 이혼하는 걸 쉽게 만들고 합법화해라. 그래서 평생 결혼의 개념을 파괴하라는 거예요. 평생 결혼의 개념을 파괴해라. 뭐 정말 중요한 이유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 되는 거는 그거는 뭐 저긴데 그냥 이혼을 너무 쉽게 만들어요. 똑같죠 지금. 그렇게 다 가고 있는 거죠. 여섯 번째는 동성애를 대체 생활 방식으로 채택하라. 동성애를 대체 생활 방식으로 채택하라. 이게 여섯 번째 계획이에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예술의 품격을 떨어뜨려라. 예술의 품격을 떨어뜨려라. 그래서 미친 예술이 되게 하라. 이런 표현을 썼어요. 70년 전에. 여러분 지금 예술, 여러분 문학계 같은 거, 여러분 드라마, 막장 드라마 나온 지 이미 오래입니다. 우리. 형부하고 저기 처제하고 얼레리 꼴레리 하는 거는 사람 충격도 안 받아요. 지금. 아무런 충격을 안 받아요. 한국 사람. 그렇게 만들어. 매체를 완벽하게. 그래서 예술의 품격이 완전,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번에 팔리세이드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선이 있습니까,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그런 영화가 전 세계를 휩쓸어요. 그런 영화가 할리우드에서 대우받고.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미디어를 사용해서 반기독교적 가치를 선언하고 인간의 사고방식을 바꾸라. 이렇게. 그러니까 미디어를 사용해서 반기독교적 가치를 계속 선언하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나라가 코로나가 교회에서만 발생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 8만 5천 개 교회가 있는데 그 중에서 코로나 발생하는 게 몇 개 됩니까? 극극소수예요.
근데 그거 가지고 교회에서 한두 명 몇 명 나오는 거 가지고 난리법석을 또 교회에서 확진자. 꼭 써도 또 교회에서 예배 강해. 이런 표현을 계속 쓰거든요. 유독 교회에만 그동안 잣대 들이댄 거 아닙니까? 교회에서 모이는 모임은 다 못하게 하고. 아니 그리고 직장에서 모이는 거하고 교회에서 모이는 거하고 어디 가서 밥 먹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무슨 차이가 있는 거예요 도대체? 왜 기독교를 이렇게 핍박하는 거야? 아홉 번째, 종교 통합을 이루어라. 종교 통합. 종교 통합 운동을 하라. 이게 이제 pluralism이라고 하는 건데요. 종교 다원주의죠. 다원주의라 해요. 우리 기독교적 용어로 religion pluralism. 종교를 통합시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기독교만 구원 있는 게 아니라고 가르치라는 거예요. 불교도, 유대교도, 이슬람도, 모든 종교에 다 구원이 있다고 가르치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구원이 다 있으면 뭐예요? 종교가 통합되지. 너 그냥 믿는 거 잘 믿어. 내가 믿는 거. 나도 구원받고 너도 구원받는 거예요. 전도가 필요 없는 거죠. 복음 전하는 게 전혀 필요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복음 전하라 그랬는데 그걸 깨는 거죠. 마지막 10번째가 각국 정부가 이걸 법제화시켜서 교회가 이러한 것들을 추인, 용인하게 하라. 이게 이 사람이 사탄교 바울 같은 사람이 지금부터 70여 년 전에 책을 썼는데 저게 그대로 이루어지고, 제가 요즘에 저걸 발견을 하고 너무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그동안에 우리 교회가 뭐 했나. 저는 목사의 한 사람으로 회개합니다. 목사 한 사람으로 회개합니다. 저부터 더 신경 쓰고 더 이런 쪽으로 이야기했어야 되는데 신앙적인 얘기만 하다 보니까 지금 교회조차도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너무나 문외한인 거죠. 여러분, 교회 밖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아멘.
교회 밖에 소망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 또 여러분부터 우리부터 신앙생활 열정적으로 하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뭐가 진리고 뭐가 비진리인지 뭐가 참이고 뭐가 거짓인지를 제대로 우리가 가르칠 줄 알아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됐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데올로기적인 관점으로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믿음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다는 거 다시 한번 밝히면서 함께 이 자리에 있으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복이 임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